자, 안녕하세요. 게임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도 블랙옵스4로 돌아 a 는데어자 제가 추천해드리는 초보자용 어 이제 스페셜리스트로 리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걸 레이저 사이트 때문에 이제지정도잘해을거야얘도잘 맞을 는야 다른애가 이면이 있는거 같은데 이로핏 <목소리>

되게 잘했어요. 저는 아 뒤쪽으로 다시 달려가면될것 같아요. b 쪽에 애들이. Tagged. 오, 오. 예. 그러니까 이쪽 B가 되게 교전하기 너무 힘들어. 아 B 뺏기게 는데 B가 뺏깁니다, 여러분. k 잡고요. This is it. Fight like you've got a pair. The enemy team is running low on lives. Losing Alpha. Says they're going live. 이번에 A를 노리네요. A 가서 A를 막아야 돼 지금. l o 요 아우, 지장 사격 진짜 잘 만든다. UAV 다 부르고 지금 비도 조금 있으면 뺏겨서 빨리 가서 막아야 돼. 빨리 가서 위에 있다. 위에서 상대방은 내네 목숨 남았죠. 아, 나 총알이 없어. 큰일 날 뻔했네. 이렇게이서 때, 이운드 아주 쉽게. Victory. 어, 저안 죽었죠 방금. 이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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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 in Strike team orders. We're capturing multiple zones. Good job. Target down. Woo! 어 이거 날라갔네. 두 번째 라운드 너무 심각게 끝났다. 아 스트라이크 팀 아까워. 괜히 불었어. 아 진짜 이 레이저 사이트 너무 좋다. UAV부터 먼저 켠 다음에. 카운트 웨이브는 나중에 켜는 카운트 웨이 지금 켜고요 거기까지 다음에어 죽을뻔했다 됐어요 잡고, 잡고. 어머, 죽을뻔 스트라이크팀 불르고 그냥 어 o 소 a 친구야 아 탄창이 없었다 너무 아깝다 그래 얘들아 B를 막아 그냥 B를 막고 <목소리> 아니 지 지금 a 공격받고 있으니까 B에다가 지금 스트라이크 템 배치해놓고 제가 a 로 가면 될것같아요 t UAV. 가 많아서 n t c 지금 n 트 UAV. 거든 여기다가 센서 다트 박아놓으면은 s 들보 f t 같 e 오케이 스트라이 w lives left. We have a few lives left. We h a v 마 뭐냐 뭐냐. l 렇렇게 s l e 가 t 가 e have 스트라이크 팀이 있으니까 확실히 게임을 가져가는 게 너무 쉬워. 한 군데 그냥 쟤네들 배치 시켜놓으면은 너무 잘 막아. 애들이 그래서 저는 차라리 A C 원더리보다 이게 더 훨씬 낫더라고요. A C 원더리는 건물 이렇게 많은 맵에서는 할수 있는 게 없어서. 네 아무튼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즈캐스트의 알로지였고요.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. 좋아요 버튼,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